안녕하세요, 빠다입니다. 오늘은 다시는 오지 않을 방어의 시대라는 주제를 들고 와봤습니다. 왜 제가 이런 확신을 하는지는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실 공격은 퀸일 바슈바 아자고 슈얼 벌마 패강예미 발골 마라볼 얼골 헤엄박 조합인데요. 조합 이름부터 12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공격입니다. 세시적으로 아처퀸 투입 후에 바로 라바로 몸빵을 대주고요. 비행선으로 독수리 타워방을 정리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로 퀸일 바슈바 아자고 조합 자체가 이런 공격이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가 그만큼 방어가 약해졌다는 그런 뜻이겠죠. 뭐 이런 조합 자체가 13월에서도 가끔씩 한 번씩 나왔던 조합인데 14월에서마저도 이런 조합이 나오고 말았습니다. 클랜성을 정리하고 퀸이 이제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독수리 타워를 정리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은 이 지금 조합을 보시면은 얼굴과 페카, 골렘은 몸빵용으로 동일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예티, 법사, 마녀 등 나머지는 길정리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뭐 유닛들을 한 개 한 개씩 뽑아왔다 하더라도 몸빵용, 딜용, 그리고 길정리용은 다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합만, 유닛만 다 다른 거죠. 딜 자체는 이제 영웅들이 다 이제 넣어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초장에 말씀드렸죠. 왜 방어의 시대가 더 이상 오지 않을 거라는 그런 확신적인 말씀을 드린 이유가 첫 번째로 기존 유저들을 붙잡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클래시 오브 클랜 자체가 방어를 했을 때보다는 공격을 성공했을 때 쾌감, 짜릿함, 그리고 내가 살아있다는 느낌을 받잖아요. <laughs> 저만 그런가요? 어쨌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방어가 강해진다면 빠져나가는 유저들이 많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왜냐하면은 13월 때는 공격력이 너무 강한 나머지 완파가 엄청나게 많이 났잖아요. 올완파도 많이 나올 정도로 그런 공격력이었는데 14월에서 갑자기 방어가 엄청나게 세진다? 그러면은 기존 13월을 플레이하던 유저들은 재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완파가 안 나니까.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더 이상 방어에 치중을 하지 않고 공격에 좀 더 치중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 영상은 방어자가 저장고를 제외하고는 풀방입니다. 하지만 공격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영웅의 레벨과 펫의 레벨이 많이 낮죠. 지금 조합 자체는 이제 번개마법으로 대공포를 제거하고 드벌로 이제 들어가는 조합인데요. 지금 12시 방향에는 바바킹과 일드로 길 정리를 하고 있고요. 3시 방향에는 라시를 붙인 퀸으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시 방향으로 드래곤과 벌룬들이 투입이 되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아까 하던 얘기를 하자면은 왜 방어 시대가 두 번 다시는 오지 않는가에 대한 두 번째 이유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클랜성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서 인구수가 아닌 마법 한 칸이 증가하게 됐습니다. 만약에 마법이 아니고 인구수가 올라갔다면은 공격과 방어 동시에 버프를 주게 되는 거지만 마법만 올라갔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방어도 생각을 하지 않고 있다는 거를 보여주게 되는 겁니다. 슈퍼셀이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제 말 신빙성이 있지 않습니까? <laughs> 지금 이 세 번째 공격도 거의 풀방인 곳에 1렙짜리 펫을 들고 온 공격입니다. 아까 제가 드리던 말씀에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신규 유저가 지속적으로 흘러 들어와야 게임이 장수한다는 거는 모든 분들이 아실 겁니다. 그래서 슈퍼셀도 신규 유저들을 신경 쓰는 업데이트도 지속적으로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미 클오클은 9년이 가까이 된 고인물 게임입니다. 그래서 기존 유저들을 지키는 데에 더 힘을 쓸 수밖에 없겠죠. 이거는 모든 게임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클오클만 그런 게 아니죠. 그래서 저는 더 이상 방어의 시대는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해본 겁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방어의 시대라는 주제를 가지고 떠들어 봤는데요. 제 얘기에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그게 무슨 개소리지? <laughs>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뭐 저도 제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는 거지 이게 확정적이다, 무조건이다 이런 건 아닙니다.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시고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도 또 다른 영상이나 업데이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바.